욕처럼 경주 최고자처럼. 그런 사람들은 승승장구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은 참으로 귀한 겁니다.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삶을 살아 나가는 것이 귀하고 복된 거죠. 정말 쓰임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 유능한 겁니다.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막 허름 남의 빌 떠가지고 떡고물이나 얻어먹고 교회 다니고 참 그것보다는 돈도 많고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어가지고 사람들에게 자꾸 나눠주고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께 더 영광이 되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여하튼 땅의 것을 죽이긴 죽여야 되는데 땅의 것이 그 자체가 나쁘고 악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과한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공정하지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법대로 하지 않는 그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자체, 땅에 있는 그 자체는 하나도 악한 것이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제대로 잘 갖고 있어야 됩니다. 땅의 것은 생각하지 말고 악하다고 하는 것. 그저 막 돈도 안 벌리고 그러고. 여하튼 이런 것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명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그리고 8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너희 입을 부끄러운 말이다. 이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이러한 부분들도 이것도 사실은 그 사탄의 권세에 놀아날 수 있는 그런 빌미를 제공하는 부분입니다.
음,
하여튼 그리고 이제 여기 보게 되면은 요한복음은 한 구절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그 34절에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사마리아 여인하고 만난 이후의 이제 사건입니다. <clears throat> 만난 이후의 사건인데 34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나의 양식은 먹는 거, 내가 먹는 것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나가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몸으로 살아나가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의 양식이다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얘기를 했습니다.
음,
물론 밥이 양식이죠. 밥이 양식이고 우리가 야채, 고기 이런 것들이 양식인데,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하시려고 했던 것은 그러한 먹고 사는 이 자체는 가장 기본 베이스고 이것을 무시하면 안 되지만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고 사는 그 자체에 헉헉대고 거기에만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는 기본 베이스로 그냥 하는 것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이웃을 챙겨주고 이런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리고 오늘 미리암 찬송가 백장처럼 전쟁을 반대하고, 그리고 불공평을 반대하고, 그리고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거기를 반대하고 평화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런 거겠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위해서 결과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겁니다. 자기 생명을 바쳤던 겁니다. 이 참 대단한 거죠. 예수님의 이 자기 헌신성, 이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의에 대한, 하나님의 공평에 대한, 하나님이 나에게 뭘 요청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끝까지 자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의 새벽에 유혹이 있었지만, 인간적인 유혹이 있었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다 이겨나가면서 십자가를 이렇게 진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유혹들이 있겠지만 또 힘겨움들이 있겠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처럼 이렇게 귀한 이런 삶을 이 땅에서 잘 살아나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더욱더 기뻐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한반도가 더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멘.
여하튼 이 말씀으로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삶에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열왕기상 3장, 골로새서 3장, 요한복음 4장을 통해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우리 교우들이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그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땅의 것도 우리가 함부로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과욕을 할 때, 넘쳐날 때 그것이 나에게 문제를 일으킴을 더욱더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의 것들을 소중하게 보듬어 안아서 잘 일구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이 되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녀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